그리고 이제 5, 6학년 정도 됐을 때는 책을 마냥 읽기보다는 그러니까 이거를 놓고 나서 아무리 달린다 한들 소용이 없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리더로서. 근데 이제 모둠을 같이 이끌죠. 네, 그래서 딱 보면 아, 쟤는 될 놈? <laughs>
서울전직 초등교사이자 두 아이를 키우고 6권의 책을 쓴 교육 크리에이터 정예슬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마지막 초등 5, 6학년입니다. 그 공부할 놈들은 딱 보인다라는 시기가 아닐까 하는데요. 선생님 어떻게 보세요?
네. 말씀하신 대로 정말 딱 보면 얘는 공부 잘 하겠다, 이런 게 사실 보이는 때이기는 해요.
음, 음,
네. 우리 친구들도 극명하게 좀 나뉩니다. 완전 게임을 굉장히 잘하는 친구, 운동을 굉장히 잘하는 친구, 본인이 이제 뭘 잘하는지도 좀 아는 것 같아요. 그래서 공부할 때도 아, 너 네가 잘하잖아, 네가 해봐. 발표할 때도 그렇고요. 이런 것들이 좀 보이는 시기인데 그렇다고 해도 이제 포기할 순 없잖아요. <laughs>
좀 전에 그 공부 잘하는 친구들 얘기하셨는데 그런 친구들은 대체 뭐 어떤 공통점을 갖고 있을까요?
네, 네. 네, 일단은 굉장히 긍정적이에요. 네, 선생님이 사실은 오늘은 이거 할 거야 라고 했을 때, 아, 그걸 왜 해요?
음,
하기 싫어요 라고 탁 튀어나온 애들도 있거든요. 근데 이런 아이들은 일단은 무조건 다 어떤 건지 한번 들어보자. 네, 정말 근데 열심히 들어주고, 그리고 할 수 있는 만큼 최선을 다해서 해요. 이거 굉장히 긍정적인 거죠. 그래서 모둠 활동을 할 기회들이 굉장히 많아지잖아요. 이게 아마 중학교에서 수행평가에서 계속해서 이어질 텐데, 초등학교 5, 6학년에서도 과학 시간뿐만이 아니고 국어할 때 역할극을 한다거나 신문 만들기를 한다거나 다양한 모둠 활동을 하게 돼요. 그때 이 친구들은 항상 리더로서 이제 모둠을 같이 이끌죠. 네, 그래서 딱 보면 아, 쟤는 될 놈? <laughs> 저도 모르게 엄마 미소가 나오는.
아, 뭔가 근데 공부를 잘하기 위해서 습관, 이런 습관이면 좋겠다, 이런 게 있을까요?
네. 보통은 이 공부 습관이라는 게 자기 주도력에서 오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공부를 잘하는 아이들은 스스로 해야지 결국은 잘하게 되는데, 자기 주도적인 학습을 할 수 있는데 가장 도움이 되는 게 저는 플래너 쓰기인 것 같거든요.
음,
그러니까 플래너 쓰기를 어렸을 때는 당연히 그 형태를 그대로 이렇게 스터디 플래너를 쓰지는 못하겠죠.
음,
그래서 어머님들이 해주시는 그런 스탬프, 도장 찍기, 칭찬 스티커판 이런 것들 이제 시작을 해서 나중에는 체크리스트처럼 이렇게 하나라도 내가 할 수 있는 거 몇 개라도 써보고 체크를 해보는 이런 경험, 그리고 나서 5, 6학년이 되면 스스로 스터디 플래너를 써보는데 시간 계획을 이 친구들은 할 수가 있더라고요.
음, 음,
네, 몇 시부터 몇 시까지 내가 이만큼의 공부를 할 수 있다. 그러니까 사실 이게 메타인지잖아요. 내가 이만큼을 할 수 있는지 없는지를 아는 거, 내가 이걸 아는지 모르는지 아는 거, 이런 메타인지가 결국은 공부를 잘하는 것과도 관련이 있는 것 같고요. 그래서 이 모든 것을 기르는데 플래너가 굉장히 좋은 공부 습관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음. 진짜 그럴 것 같아요.
네.
부모님들이 야, 이제 국영수 달려야지. 책 읽고 있으면 어떡해. 학원 가야 되는데.
불안하실 것 같아요. 누구는 벌써 중학교 수학을 한 바퀴 돌렸다더라 이런 얘기도 들리잖아요.
음,
그런데 저는 어쨌든지 간에 중요한 건 책 읽기. 그러니까 이거를 놓고 나서 아무리 달린다 한들 소용이 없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그래서 책 읽는 것을 우선순위로 두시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나머지들도 같이 갈 수 있게 도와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한 예로 우리 그 유명한 일타 강사 현우진 선생님 있잖아요. 이제 그분이 되게 재밌는 얘기를 해주셨는데 본인이 중학교 때 딱 올라가서 공부를 해보니까 어느 정도 하겠더래요. 그래서 쭉 해봤는데 어느 순간 벽을 딱 만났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벽을 어떻게 이걸 깨부술 수 있을까 고민을 해봤더니 아무리 봐도 자기가 이 많은 지문을 막 읽고 이렇게 문제를 해결을 할 때 독해력이 좀 부족하구나를 느끼셨대요. 그래서 중학교 때 방학 동안에 2달 동안 아무것도 하지 않고 집에 있는 책이란 책을 다 꺼내서 읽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딱 개학날이 됐는데 아빠가 신문을 보시는 걸 딱 보는 순간 그 지문이 통째로 쫙 들어오면서 본인 소름이 이렇게 막 끼치는 경험을 하고 그 이후로 한 번도 전교 1등을 놓친 적이 없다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물론 이 사람은 좀 난놈입니다. <laughs> 이렇게까지 중학생이 어떻게 아, 난 책을 읽어야지 마음을 먹기도 쉽지 않고, 그렇죠?
맞아.
그리고 집에도 그 집안 환경이 아빠가 신문을 읽고 있고 집에 엄청나게 많은 책이 있고 이런 환경이 갖춰져 있기 때문에 이것도 가능했던 것 같거든요. 지금 막 이렇게 달려가고 있다면 잠깐 멈추셔서 우리 아이의 문해력이 어느 정도인지 한번 확인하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이게 너무 잘 되어 있는 게 EBS에 들어가면 내 아이의 문해력 진단을 무료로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한번 어렵지도 않아요. 그냥 인쇄하셔가지고 한번 풀려보시고 책을 조금 더 읽혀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같이 아까 제가 막 소개해드렸던 1, 2, 3, 4학년부터 다시 돌아가세요. 5학년이라고 해서 꼭 권장도서에 있는 책을 읽을 필요는 없거든요. 내 아이의 수준에 맞게 1, 2학년 책부터 다시 읽으면 충분히 또 더 빠르게 5, 6학년 수준으로 올라올 수가 있습니다.
사실 3, 4학년까지 습관이 잘 들어도 5, 6학년 때 독서가 잘 이어지느냐 마느냐인데 그 전까지 잘 안 된 친구들 어떻게 만회하면 좋을까요?
네. 네, 네. 네. 5, 6학년 친구들이 일단 왜 책을 잘 읽지 않는가라고 생각을 해보니까 직접 물어보기도 했어요. 책이 재미가 없대요. 네, 결국 이제 재미가 없는 것에서부터 책이 멀어진 건데요. 그렇다면 재미있는 책을 보여주면 되는 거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아주 코믹, 만화 이런 것만 보여줄 것이 아니고 만화 중에서도 학습 만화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 학습 만화를 5, 6학년에 보여주셔도 괜찮아요. 예를 들면 역사랑 관련된 거, 아니면 과학, 내일은 실험왕, 내일은 발명왕 이런 과학과 관련된 거, 이런 학습 만화를 좀 보여주시고, 그리고 구름공항이라고 글자가 하나도 없는 그림책이 있어요. 네, 오히려 글자가 하나도 없으면 아이들은 좀 쉽게 받아들이거든요. 그리고 그냥 상상력만 있으면 돼요. 이게 어떤 내용일까 한번 상상해봐. 그러면 그냥 놀잇감 같잖아요. 상상만 하면 되니까. 그래서 이렇게 책에 좀 흥미를 붙이는 것에서 시작을 해서 책을 다시 1학년, 2학년 때부터 쭉 이렇게 그 수준에서부터 시작해서 읽어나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5, 6학년 책인데요. 확실히 좀 두꺼운 책들도 보이고 좀 의외의 책들도 있네요.
<laughs> 네.
선생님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이제 5, 6학년이 되면 이제 사춘기가 들어서잖아요.
아, 그쵸.
네, 변성기가 오는 친구들도 있고 여러 가지 좀, 삶과 죽음에 대해서도 깊이 생각하는 친구들도 있어요.
사춘기.
그럴 때 나에 대한 나는 뭘 잘하지? 나는 어떻게 살아야 되지? 이런 고민도 충분히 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건 그림책이긴 하지만 이게 정말 나일까? 나에 대해서 정말 여러 가지 모습을 이런 모습이 나인지 저런 모습이 나인지 생각할 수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냥 어릴 때는 별 생각 없이 볼 수 있으나 또 이 나이 때 되면 보이는 게 다르기 때문에 자기에 대해서 한 번 더 고민을 할 수 있는 그런 책입니다.
그쵸.
그래서 할 수...
저희 집에도 이게 정말 사과일까? <laughs>
천국일까? 네.
아직도 있는.
그리고 이런 거는 이제 너무 고민이 많잖아요. 근데 부모님들한테 물어보기는 힘들고, 네.
아, 찾아볼 수 있구나.
네, 또 이때 이성에 대한 그런 관심도 굉장히 높아져요.
예. 검색해서 찾는 것보다 확실히 훨씬 좋을 것 같아요.
그쵸. 네, 네.
네.
그래서 이런 책도 한 권 쓱 꽂아주시고요.
네.
<laughs> 그리고 또 굉장히 진로에 대한 고민도 많아져요.
<laughs> 아, 이 책.
네, 누구는 벌써 뭐가 되고 싶어서 어떤 중학교로 간다던데, 고등학교로 간다던데 이런 것들을 제가 어렴풋이 듣고 있지만 또 이거를 같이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책이거든요.
진로 고민은 한 5, 6학년 때 하면 좋을 것 같긴 해요.
네, 네.
예.
그리고 이제 관련해서 아이들이 꿈이 없어요. 전 좋아하는 게 없어요 라고 하는 애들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거 5학년 아이들하고 할 때 이 책을 읽고 나의 꿈 목록 만들기 이런 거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이걸 읽으면 이런 것도 꿈이 될 수 있어? <laughs> 근데 이런 것도 꿈이야. 이렇게 하면서 같이 너도 다양한 꿈을 한번 꿔봐. 이러면서 이제 다양한 걸 만들다 보면 처음에 10개 채우기도 힘든데 20개, 30개 채우기도 해요. 그러니까 청소년 소설들인데요. 이거 상을 받은 유명한 완득이 같은 경우에도 제가 5학년 아이를 가르칠 때 그해 유독 거울 깨트리고 막 친구들 때리고 다문화 가정, 편부모 가정 정말 다양한 친구들이 있었던 해예요. 욕도 막 <laughs> 나오고 그러니까 재밌게 듣더라고요.
재밌죠.
그러면서 이제 이 책을 애들이 읽기 시작했어요. 쉬는 시간에 서로 읽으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때 이제 얼마 되지도 않는 월급을 털어서 학급문고를 딱 채워줬어요. 그래서 이거 5권, 다른 거 요 하늘 말라리아 요 책도 되게 좋아했어가지고 요 책도 5권, 이런 식으로 그 해 읽으면 좋을 만한 책들 좋은 걸 쫙 채워서 아이들이 다 쉬는 시간에 책을 읽는 그런 분위기로 만들어서 좀 뿌듯했던 <laughs> 기억이 나는 책입니다.
좋은 선생님. 네. 저 기억나는데 이거 영화로도 있거든요.
영화로도 있죠.
너무 재밌어요.
네, 맞아요. 저희 남편 영화로 봤더라고요.
네.
<laughs>
저는 아이랑 같이 봤거든요.
영화를 보고 같이 책을 볼 수 있는 거.
아, 와이드 로봇 너무 재밌죠.
네, 같이 또 원서까지 있으니까 아이랑 같이 재밌게 읽을 수 있어요.
예. 그럼요.
네, 이거 마찬가지로 해리포터도 그렇고 영화 보고 책 읽고 그럼 아이들이 책이 별게 아니고 영화를 이렇게 만든 게 책이구나 또는 이 책을 통해서 영화가 만들어졌구나를 알면 아주 멀리 있는 무서운 뭔가 이런 게 아니고 재미있게 내가 다가갈 수 있는 그런 도구로 생각을 할 수 있거든요.
그쵸, 그쵸. 그럼요.
네,
이제 영어도 사실 독서력이 있는 친구들은 이렇게 쌍둥이 책으로 읽으면서 좀 부담을 덜하면 잘 읽더라고요.
맞아요. 네. 맞아요. 그리고 또 이렇게 뉴베리 책이 참 좋아요.
그럼요.
네, 이 책은 두껍지만 글밥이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니고, 네, 그래서 4학년 때 아들이 너무 재밌게 읽었거든요. 네, 3, 4학년 친구들도 충분히 읽을 수 있고 당연히 5, 6학년 친구들도 읽으면 좋은.
어,
3, 4학년 때 어린이 명작을 읽었다면 이제 5, 6학년 때는 이런 고전들을 조금 어른들이 읽어도 될 법한 그런 책인데 이건 완역본이거든요, 심지어.
음, 음. 아, 맞아요.
네, 근데 요 정도도 읽을 수 있어요, 충분히.
좋아요.
네.
완역본으로 읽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 완역본으로 읽으면 이게 해저 이만리 같은 경우에 이렇게 얇은데 이렇게 두껍거든요.
맞아요. 맞아, 맞아.
그래서 이거 영화도 있어요, 해저 이만리.
음,
이걸 보고 이걸 읽으면 또 충분히 읽을 수 있고.
음. 그러니까 1, 2학년 때는 좀 축약본으로 가볍게 읽다가 5, 6학년 정도 되면은 이런 거, 뭐 시공주니어 읽으면 제일 좋죠, 뭐.
네. 네. 그렇죠. 네, 네. 책을 왜 이렇게 쌓아놓는 거 적독도 독서다라는 말 혹시 들어보셨나요?
음.
<laughs> 이게 진짜 연구 결과에 이렇게 쌓아놓기만 해도 애들이 인지 능력이 높아진대요.
아, 진짜.
그런 연구 결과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 책을 왜 그런가 생각을 해보니까 진짜 명작 같은 경우에도 부활, 안나 카레니나 이런 거를 쭉 꽂아놓으니까 애가 막 이렇게 다 읽어봐요.
음. 네,
제목만이라도. 그러면서 관심 있는 책이 막 생기더라고요. 그리고 꺼내서 읽기도 하고.
네.
그러니까 책을 읽든 안 읽든 일단은 좀 어느 정도, 너무 많을 필요는 없지만 어느 정도는 좀 채워놓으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음. 가까이 놓고 계속 보게, 심심하면 건드려 볼 수 있게, 예, 해보는 거죠.
네, 네. 그쵸. 네, 네. <laughs> 창비에서 나온 국어 교과서 작품 읽기. 그러니까 이게 수필 시만 있는 게 아니고 소설도 있고, 네, 그 모든 장르를 장르별로 교과서에 나오는 거를 중1, 중2, 중3 따로따로 다 이렇게 책을 내주셨어요.
음. 아, 음,
그래서 미리 한번 경험을 해보시면 좀 낯설지 않을 것 같아요.
맞아요.
근데 중학교에 갔을 때 갑자기 너무 이 내용들이 어려워지니까 이해하기 힘들잖아요.
음, 맞아요. 좀 차이가 많이 나니까 이런 거가 사실 진짜 좋은 뭐라고나 할까 예습인데, 예.
네. 네, 네. 네. 중학교도 올해 중1이 이제 바뀌잖아요. 그래서 아마 요거 말고 개정판 또 새로, 네, 개정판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또 개정판이 나오겠네. 예. 근데 선생님이 5, 6학년 때는 마냥 책만 읽어서 되나 하는 이런 생각도 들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우리가 책을 많이 읽는 시기가 분명히 필요하고, 그리고 이제 5, 6학년 정도 됐을 때는 책을 마냥 읽기보다는 책을 읽은 내용을 다시 한 번 더 생각해보고 내 생각을 정리하는, 그러니까 한마디로 글쓰기 활동이 좀 들어가면 좋아요. 네. 그러니까 글을 쓴다는 것은 결국은 내 생각을 정리하는 작업인 거잖아요. 그래서 근데 글을 그러면 어떻게 써야 하냐 고민이 되실 것 같은데, 예를 들어서 어떤 책을 읽고 인상 깊었던 부분이 있었다라고 한다면 그걸 가지고 독후 감상문을 써도 되고요. 아니면 5, 6학년은 사실 국어 교과서에 찬반 주장하는 글쓰기를 쓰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떤 주제를 하나 정해서 학교가 꼭 필요한가, 학교가 필요 없다, 필요하다, 이런 주제를 하나 가지고서 자기 입장을 근거를 들어서 글쓰기를 하는 거죠. 이런 거를 너무 이제 힘들어한다라고 한다면 충분히 엄마 혹은 친구들하고 같이 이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먼저 해보는 게 좋아요. 충분히 말로 해보고 나서 그걸 가지고 첫째, 둘째, 셋째 이렇게 그 순서 좀 논리적으로 글쓰기 연습을 해보면 논술로도 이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글쓰기 연습까지 좀 신경을 써주시면 그냥 마냥 책을 많이 읽는 것보다 오히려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음, 음. 학교에서 선생님, 보통 선생님들도 그 5, 6학년 때쯤은 글쓰기 지도를 하시는 거죠?
네. 학교에서 1학년 때부터 사실 글쓰기 지도를 해요.
음, 음,
그 1학년 2학기 때 들어가는 그림 일기. 네, 그게 이제 시작이고요.
음,
3, 4학년이 되면 단락을 나눠서 글쓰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때부터도 이미 서론, 본론, 결론 나눠서 글쓰기 연습을 시키고요.
음, 음,
그걸 하기 위해서 주제 글쓰기를 많이들 하십니다. 요즘 일기장은 못 쓰게 되어 있어서 왜 그 개인 사생활 침해 뭐 이렇게 하면서 이제 일기장 검사를 못 하게 되어 있어서 대신에 어떤 주제를 하나 잡고 주제 글쓰기를 많이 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예를 들면 오늘 내 똥이 황금똥이라면? <laughs> 애들 되게 좋아하는 주제인데 내 똥이 황금똥이라면 뭐 어떻게 하겠다 뭐 이런 내용 되게 재밌는 주제를 가지고 주제 글쓰기를 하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5, 6학년이 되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찬반 글쓰기를 연습을 시킵니다. 네. 그러니까 그 과정도 국어 교과서에 굉장히 디테일하게 이렇게 잘 글쓰기를 할 수 있게 나와 있어요.
음,
개요 쓰기부터. 네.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사실 책을 읽고 나서 하나라도 좀 질문을 서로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많은 질문을 다 하기 힘들다면 내 생각은 어때? 이거 하나만 충분하거든요. 주인공이 이렇게 했는데 너라면 어떻게 할 것 같아? 이걸 가지고서 충분히 이야기를 나눈 아이들은 글쓰기 할 때도 자신의 생각을 잘 풀어서 쓸 수가 있더라고요.
음.
그래서 책만 읽고 덮기보다는 좀 이렇게 글쓰기 활동까지 꼭 연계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부모님들은 집에서 많은 건 안 하셔도 네 생각은 어때?
네. 네.
그거 하나만 여쭤보셔도 도움이 된다.
네. 근데 이게 너무 도움이 되는 게, 네, 하브루타가 사실 그거잖아요.
예. 그쵸.
네, 유대인들이 이렇게 굉장히 지금 이 세계 1%를 <laughs> 지배하고 있는데, 결국 그들이 잘하는 게 생각하는 힘인 거고, 그 생각의 힘은 생각해보면 질문에서 나왔고, 그 질문은 가정 밥상머리에서 부모님들이 던지는 이 말, 이 질문에서 나온 거기 때문에 그냥 밥 먹다가, 아, 오늘 뭐 경복궁이 불탔다던데, 뭐 경복궁에 그때 낙서죠.
음,
경복궁에 누가 낙서를 했다던데, 너 이거 어떻게 생각해? 근데 별거 아니지만 이런 질문 하나가 아이들이 그런 일이 있었나?
음,
나라면 어떻게 하지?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어서 그래서 정말 별거 아닌 질문이지만 꼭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오늘 다양한 도서 소개, 독서법 소개 전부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
많이 팁을 받으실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